여러분, 2070년까지 한국의 인구가 어떻게 변할까요? 오늘은 그 예상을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한국의 인구는 약 5,100만 명입니다. 하지만 인구는 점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. 2025년에는 약 5천만 명으로 줄어들고 2천만 명까지 감소할 전망입니다. 2070년에는 인구가 3,500만 명 이하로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주된 이유는 낮은 출생률과 고령화 사회입니다. 고령 인구의 비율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젊은 세대의 인구는 줄어들기 때문에 사회 구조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과 혁신을 통해 다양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과 함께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